조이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종이접기 교실. 안녕하세요, 조이쌤이에요. 오늘은 초롱불을 닮은 여름꽃, 초롱꽃을 접어볼 거예요. 연보라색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사각주머니 접기 기본형으로 접어주세요. 열린 쪽을 위로 놓고 양쪽 모두 중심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양쪽 모두 중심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양쪽 모두 펼쳐 눌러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양쪽 모두 펼쳐 눌러 접어주세요. 꽃 완성! 칠 점 오 센티미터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세로로 반을 접어주세요. 앞장을 중심선에서 벗어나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양 끝을 뒤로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잎사귀 완성! 꽃과 잎사귀를 여러 개 만들어주세요. 줄기를 두 개 접어 이어 붙여주세요. 잎사귀를 줄기에 붙여주세요. 꽃도 줄기에 붙여주세요. 초롱꽃 완성! 조이쌤과 함께 흔들면 종소리가 날 것 같은 초롱꽃을 접어봐요.